사랑의 이름으로 에이디에이치디의 의존성을 키우지 말라. 에이디에이치디는 소근육이 덜 발달되어서 뭔가 몸으로 손으로 하는 일이 서툴다. 남에 비해서. 어릴 때 내가 설거지를 하면 꼭 다시 하는 엄마. 그리고 생각이 많아서 머리로 하는 건 잘하는데 몸을 쓰는 건 잘 못해서 안하니 계속 서툴고 자신을 챙겨서 먹이는 것, 생활 공간을 정리하는 것, 청소하는 것, 빨래를 하고 정리하는 것 다 서툴다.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답답하니까 대신 해주는 경우가 많다. 그런데 대신 해주면 안 된다고 본다. 아니 대신 해주되 기회를 주면서 더 나아질 수 있도록 훈련을 시켜야 한다고 본다. 밥도 해먹을 줄 알고 청소 빨래도 스스로 할 수 있게 기회를 주어야 스스로 살아갈 수 있다. 사랑의 이름으로 의존성을 키우면 에이디에이치디들은 자신을 관리할 수 없어서 제대로 살아갈 수 없다. 지옥으로 가는 길은 호의로 점철되어 있다라는 말이 있다. 에이디에이치디가 있는 자녀가 안쓰러워서 돕고 싶어서 좋은 의도로 잘해주는 것이 그에게 도움이 되지 않고 지옥행이 될 수 있다. 자립할 수 있게 도와야 하고 대신 무엇인가를 해줌으로써 성장할 기회를 뺏어서는 안 된다. 핵가족이고 애가 한둘이니 부모가 에너지가 뻗쳐서 애가 하는 일을 대신 해주고 장성에서도 스스로 개척을 못하고 사십, 오십까지 끼고 사는 게 자랑인 줄 아나 본데 부모가 자식을 망친다. 에이디에이치디가 없어도 멀쩡한 자식도 그렇게 키우면 사람 구실을 못하니 빨리 분가를 시켜야 한다.